밟아주마. 이거는 사신 집었으면 졌네. 어서오세요. 자, <clears throat> 뭐야? 이렇게 사신 집은 애들이 많아. 아니, 사신을 사도.
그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
아이씨, 여기는 미러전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승천 이겠지? 승천 저그. 오! 야, 이걸 압도적으로 이긴다고요. 좋아, 일단 두 번 이겼어.
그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
아, 토스 가라는 건가요?
잘 받겠습니다.
아까 실패한 토스의 각. 이번엔 다르다. 어! 아, 제발. 제발. 토스 죽여! 뭐야 이거? 토스 죽여. 내가 토스 할 거야. 아, 토스 겁나 많네. 뭐야, 이거 승천저거 안 해? <clears throat> 제발 토스만 주세요. 토스만 주세요. 토스만 주세요. 토스만 주세요. 토스 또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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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
뭐야 이거. 아, 진짜 삼렙?
잘 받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하, 차원전개 짚고 가야 되나. 자, 제발! 나왔다. 킹호막. 아, 아까 예언자 공성전 차판 너무 아쉽네. 너무 아쉬워.
이렇게 눈치 봐서 <clears throat> 성공했다.
신호 송신 바랍니다.
음, 자동이. 게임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 자동을 해야지 그나마 억가가 덜함. 자동 억가는 상점 억가만 당하면 돼.
그 따위 명령은 내놔주십시오.
오우,
잘 받겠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오늘 내가 억가만 당했어. 그게 문제야. 여기서 용기병을 팔아야 되나? 몇 개야? 일곱 개? 드라군 두 개 추가된다고 이길 것 같진 않고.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어, 이길만 하겠다. <clears throat> 근데 뭐 다 포탑이 있네요. 소환진 해줘. 역시 수호방패.
그 따위 명령은 내놔주십시오.
완료.
유.
아, 잘 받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면! 내면의 중폭, 보호막, 황금업. 태연 묻히고 싶은데 아직은 아니야. 이제 두 번 취소했거든? 하, 다음부터는 무조건 발라야지 될 것 같은데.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아, 뭐 얘도 풀토야. 어이씨, 뭐냐 이거. 불사조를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이분? 불불불 뭔데? 열두 개야 불사조. <laughs> 아니 열두 개, 열여덟 개. 상점에 세 개 내리 떴나 본데? 아니, 불사조는 황금이 불가능한 기분이라.
그따위 명령은 내놔 주십시오.
소환 완료.
아, 충전소 배열 이게 아니 이거 써서 이긴 걸 본 적이 없거든.
잘 받겠습니다.
이건 좀 그렇다.
명령 대기 중.
오, 이러면 용기병 괜히 집었다. 파상? 소환 계속 할 거니까 파상으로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왜요? 일단 지금 요거 당장 팔 필요는 없고. 제발! 일단 중력 좋아요. 아 그러네. 사고 팔 거 그랬네. 소환 하나라. 사소해. 그러면 용기병은 황금 볼 생각 말고, 이제 용기병이 쓸 데가 소환진밖에 없어. 체력관리 정말 잘했습니다.
그따위 명령은 내놔 주십시오.
이거 하고 업을 치죠.
잘 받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림자 파수대 한 번 더 넣어주고. 저 용기병은 다음에 그거 나오면 털면 되겠다. 무한다를. 역시 용기병, 응? 토스의 허리심. 추적자와는 다르다. 토스의 허리 용기병. 이거 추적자 파상공세는 그냥 완전 그건데? 캐리건용인데 이제. 무한다르 때문에 이미 파상공세 쓴 순간 넣을 수가 없어. 어 뭐야? 아! 좆됐다.
명령 대기 중.
아, 초반 보호막은 좀 센데. 진짜 추적자는 개쓰레기다. 나도 먼저 올라와서 그냥 빨리 기문을 제글 걸 그랬나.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하, 공허지원군 역시 모른다. 하...
제발. 애매하네.
소환 완료. 짠!
텐. 사, 삼.
아이오의 빛을 내뿜어라.
안 주네. 큰일 났네 이거. 소환진 넣어야겠다. 에너지 때문에.
소환 성공. 역시 그 정도.
아, 쉬운 애들이 없다.
게라서스.
에너지를 채워줄 수가 없네 이거. 뻥트럭이라 다행이야. 야, 자동은 더 심한 것 같은데? 자동은 토스 존만 게임이 더 심한 것 같아 이거. 아, 황함 이거 모선이 날파리 쏘는 것도 저거 부담인데.
그따위 명령은 내놔 주십시오.
아, 고사 사용하라고 그냥 나오나 보다 계속.
잘 받겠습니다.
피닉스.
위상 수정 충전.
차원전개냐 급하냐. 급하 팔고 그 무한다를 잘 팔았다 이러면. 하, 소환 소환이 필요해요.
소환 성공. 역시 그 정도.
지금 무한다를 하나 더 있어야 돼 저거. 하나 더 있어야 돼. 소환진 양옆에 놓고 해야 되는데.
교전 개시.
이대로 보호막 쪽으로 가면은 내가 이길 것 같긴 한데,
내가 필요한가?
사거리가 사거리보단 내면 해줘야 되고, 이건 또 뭐야. 아, 얘도 보호막으로 갔네. 모한다르가 없죠. 모한다르 없고. 자동이 더 힘든 것 같다.
그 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
오.
아, 잘 받겠습니다.
흐아! 아르타니스. 아르타니스. 아핌. 차원전개 버려도 되지. 어, 모한다르? 아, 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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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
네가 아는 건 일부일 뿐.
이러면은 내면은 포기하자. 아핌을 못 버리겠다. 두 번, 세 번, 네 번이라 버리기가 좀 그래. 이거 버리면은 다음 턴에 두 번 집결이 안 돼. 이러면 소환진을 과감히 버리는 것도 다음 턴에 한번 생각을 해보죠. 다음 턴에 안 버리, 안 풀리면은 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어, 알라라크가 어떤 운영인지 저거는 좀 궁금하네요. 좋아. 응원 감사합니다. 진짜 게임하면서 할수록 프로토스 기술 잘 뜬 노바가 얼마나 사기인지가 어?
그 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 아, 잘 받겠습니다.
보이네요. 이거 환진이 버리고 배치 넣고 팔고 모한다르 넣고
업그레이드 완료.
환진 나왔네. 이거 황금 버린 게 맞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다섯 번 소환. 그 에너지 열 개씩 턴당 구십씩 오르네요. 그리고 여기서 준비해야 될 게 캐리건. 캐리건 준비하고, 캐리건은 파상공세에 먹인다. 자, 아핌이랑 공허함대를 정개시로 바꿔주면 됨. 육렙이 얘밖에 없네요. 자, 체력 든든할 때 업하는 게 마음 편해, 역시.
역시 그 종족.
이게 최고지. 랜덤 영웅 우승 할까? 아따. 킹덤 영웅 우승. 내 힘이 없는 게 아쉽다. 아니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하면은 십일만 원임. 개이득임.
그따위 명령은 내놔주십시오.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하면 되죠.
아, 잘 받겠습니다.
자, 이제 정화계시. 어? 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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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사. 빈 털고. 하나. 아, 터니까 나왔어. 둘, 셋, 넷, 다섯. 알타. 아, 정말. 아니! <laughs> 자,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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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개인적으로 내면 찾자. 이거는 충분히 볼만하다. 정화계시 자리. 아, 근데 무한다를 황금부터 봐야 되네 이러면. 아, 소환 세 개라서 육십, 오십사밖에 안 오르는데 지금 에너지 너무 모자른데. 큰일 났다. 그렇다고 파상공세를 버릴 순 없고.
소환 완료.
뭐야 이거. 아니, 저마자 키운 거야? 황금은 없으니까 참 힘드네요.
적과 마주쳤다.
역시 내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원이 다르군. 아니 본부 추적자가 제일 많이 살아남네. 뭐 하냐고.
그따위 명령은 내놔주십시오. 아, 잘 받겠습니다.
아, 공허함대를 비상용으로 내면! 아, 사, 팔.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없네. 다음 턴에는 무조건 발라야겠다. 근데 이러면 우승 아닌가 이제. 개사기를 치지 않는 한 저희 우승 같네요. 야, 근데 나중에 파상공세 <laughs> 무한다로 해도 재밌긴 하겠다. 보호막만 있으면 무적인데. 정 이제 기물 없으면 파상공세에다가 해놓고 소환만 잔뜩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미친 물량 보겠는데? 자, 이제 여기가 얼마나 센지 한번 봅시다. 어... 이거 죽었네. 알라라크가 제일 변수인데 다행이다. 어, 잠깐만. 아, 이거 타락기 뻥튀려? 과연 대공 이슈가 먼저 나는 쪽은 어딜까요? 이건 불사조. 탱크 들어올리면서 탱크 들어올릴 때가 아니죠. 드라군 올려야죠. 아, 아, 이거는 알라라크가 산란못을 잡네요. 결국 거대 토르는 못 들어올리거든요. 아, 근데 여기가 제일 문제인데. 이거 공호 합쳐오면 장난 아닌데.
그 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
어?
잘 받겠습니다.
아. 엄. 아. 독성. 응축기 가야겠다, 이거는. 아, 반사. 여기에다 그거 있으면은 괜찮은데. 음. 이렇게 지원군 소환.
소환 완료. 짠!
주력 증가요.
내가 필요한가?
아, 육렙이야. 육렙이 없네, 육렙이. 소환진 버린 게 좀 컸나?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안 합쳤어. 안 합쳤어.
반드시 복수. 압도적인 힘으로.
압도적인 힘으로. 무난한 우승?
무난한 우승. 확실히 자동이 뽕이 없다. 영 점 오 네임 있잖아.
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
영 점 오 네임으로 우승. 이렇게 지지.